안녕하세요. 홍고통 골목의 연출을 맡은 정지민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상권이 침체되어 버린 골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홍고통 골목 또한 이러한 골목들 중 하나입니다. 홍고통 골목은 홍성에 있는 골목으로 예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오가던 홍성의 번화거리였지만 지금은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별로 없고 심지어 문을 닫아버린 가게들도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이 골목을 지키며 여전히 장사를 이어가고 있는 상인들이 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에서는 사람들이 많았던 예전의 홍고통 골목의 모습을 추억하며 이를 그리워하는 상인들의 목소리를 담아보았습니다. 홍성의 구 터미널 뒷골목은 홍성고등학교로 가는 길이라 하여 홍고통이라고 불렸으며 천구백칠십 년에서 팔십 년대까지 가장 번성했던 골목길이었습니다.
지금은 저 내포로 이사 갔지만 홍성고등학교가 육이오 전에 여기서 세워졌어요. 세워져서 길 건너편에 옛날에 홍성 전체 버스 터미널이 있었어요. 정류장에서 이렇게 홍고로 가는, 예? 이 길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요 길로만 홍고를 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홍고 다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 길로 왔다 갔다 했죠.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가 홍고통이 된 거고.
터미널이 홍성역 인근으로 이전하고 홍성고등학교가 내포 신도시로 이전하면서 전성기를 누렸던 홍고통 골목길은 한적한 추억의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분식집, 미용실, 책방, 카페 등 여전히 홍고통 골목을 지키며 몇십 년간 장사를 이어가고 있는 가게들이 있습니다.
이십팔 년 됐어요. 결혼하기 전부터 꽃꽂이 배웠고 붓글씨도 한 십 년 넘게 배웠어요. 취미가 직업이 된 거예요.
제가 늦둥이가 하나 있어요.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 있는데 이거라도 해가지고 한 푼이라도 용돈 더 주려고 그렇게 시작한 게 지금 하다가 보니까 십 년째 돼가네요.
이십오 년 좀 넘었나? 형수님이 이제 여기서 옆에서 했었는데, 이제 그러다가 우리 형수님이 아파가지고 못하는 바람에 이제 내가 하게 됐지.
나 여기서 언제 한 사십 년 넘었어요. 이, 이 장소에서 언제가.
용돈을 모아 떡볶이를 사 먹으러 온 아이들, 두발 단속 때문에 머리를 자르러 온 학생들, 선물을 주기 위해 꽃을 사러 온 사람들 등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던 그때의 홍고통 골목을 이들은 여전히 기억하고 추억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요 옆에가 버스 터미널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다녔죠. 근데 지금은 이제 거기 버스 터미널 자리가 마트가 들어섰어요. 그래서 지금은 좀 옛날만큼 사람이 그렇게 많이 다니지는 않아요.
고등학교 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녁 때 나오면은 학생들 나와서 간식도 먹고 이제 좀 활기차고 좀 좋았죠. 오락실이 있어서 오락실에서 오락도 하고요. 친구들끼리 만나는 만남의 장소기도 하고요.
내과 쪽에는 포장마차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하나도 없어졌고 그 대신 이제 차가 많이 다니지.
추억이 살아있는 동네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면은 예전에 이제 친구들하고 돌아다녔던 그런 추억 같은 것들, 그런 게 막 새록새록 나고요. 사람들이 정이 있고요.
그때는 이 여기서만 버스를 탔지 지금처럼 곳곳에 정류장이 없었어. 그래서 일이 다 몰렸지. 그래서 그때가 아주 잘 될 때. 그러다가 홍고가 나중에 또 이사 가고 나서는 홍고통이 죽게 됐지. 그때만 해도 여기가 호황 있었지. 뭐, 그 오락실이니 뭐니 장사가 많았지. 좋을 때니까 뭐 마음적으로나 뭐로나 다 호화롭고 좋았지. 장사가 잘 되면 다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다가 이제 점점 사라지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어려워.
장날이면은 여기 장에 나오셨다가 사람들이 많이 꽃을 사러 오시고 이 골목이 굉장히 번성하고 지, 진짜 좋은 거리였었어요.
그때 여기 좋았지. 뭐 사람 살기 좋았, 뭐 학생들도 많고 뭐 왔다 갔다 하는 인구도 많았었고 다 그때만 해도 살기 좋았었지. 근데 지금은 인구가 사람이 있어야 오래 먹지. 장발 단속하고 했는 바람에 그때 그때는 학생들도 무지하게 많았었지. 이발하러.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질수록 이들의 그리운 마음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사람도 많이 다니고 거리가 활성화됐었는데 지금은 뭐 사람도 없고 다니는 사람도 없고 젊은 사람도 없고 젊은 사람들 다 빠져나갔으니까.
옛날에는 포장마차 있을 때 거기 가서 홍합 같은 것도 먹고 그랬는데 지금은 포장마차라 하는 게 하나도 없어졌잖아요. 그렇게 좀 옛날 모습이 좀 아쉽기는 아쉽죠.
이런저런 가게들도 이제 좀 생겼다가 없어졌다 많이 했고요. 학생들이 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상권이 죽었다는 거지. 사람 왕래가 없기 때문에 상권이 죽었기 때문에 가게도 닫고 문을 닫는 형편이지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는. 아유, 옛날대로 아쉽게야 겁나게 아쉽지. 그 시절이 그립지. 그립게야. 그 옛날 생각하고 그냥 지금 저 아닌 게 아니라 말 못하지 뭘. 그때 사람도 사람 인, 인간성도 좋았었고 서로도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좋았었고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잖아.
한때 홍성에서 번영하던 홍고통 골목. 그러나 이제는 사람들에게서 잊혀졌지만 이 골목의 상인들은 그리움을 안고 계속해서 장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들이 품고 있는 작은 골목에서 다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